오늘 이 시간에는 화목하게 하는 십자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화목, 마음이 맞고 관계가 좋고 정다운 상태, 이게 화목이에요. 얼마나 좋은 단어입니까? 근데 우리가 삶 속에서 화목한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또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투고 또 갈등하고 또 싸우고. 우리가 왜 화목이 안 될까? 그것은 우리 안에 DNA가 있기 때문입니다. 죄의 DNA, 화목하지 못하게 하는 DNA가 숨어져 있어요. 그게 언제부터 시작이 됐냐면 아담과 하와로부터 시작이 됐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죄를 짓고 나서 하나님을 피해서 숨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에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물으십니다. 먼저 아담에게 물으셨습니다. 아담아, 내가 네게 먹지 말라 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그때 아담이 뭐라고 대답했는지 아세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어 내가 먹었나이다. 지금 아담이 누구 탓하고 있는 거예요? 일단은 하와 탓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 대답에는 하나님에 대한 탓이 들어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이 여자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하와를 내게 주시지 않았더라면 저 죄를 짓지 않았을 겁니다. 하나님 저한테 왜 이런 여자를 <laughs> 주셨습니까? 하나님 탓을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와에게도 물으셨습니다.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그때 하와는 또 어떻게 대답을 할까요? 뱀이 나를 꾀어 먹었습니다. 하와 역시 자기의 죄를 인정하지는 않습니다. 탓을 하는 거예요. 죄를 탓하고 전가를 시켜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화목이 깨진 거예요, 사실. 첫사람 아담과 하와에서부터 화목은 깨졌습니다. 먼저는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 사이에, 하나님과 사람들 사이의 화목이 깨진 거예요. 죄가 들어왔어요. 그리고 나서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깨집니다. 관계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좋은 관계로 아름다운 관계를 주셨던 부부 관계도 잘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자녀를 낳았는데 그 다음 세대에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살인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 바로 다음 세대에서 그 갈등을 이기지 못하고 사람들 간에 서로 죽이는 일이 벌어지게 된 거예요. 그 이후에 인류의 역사 가운데 우리들이 살아가는 인생의 모습을 보면요, 화목이 되지를 않아요. 첫째는 영적으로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찾지를 않습니다. 하나님과의 그 깨진 관계를 우리가 회복하려고 하지를 않는 거예요. 사람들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화목할 수가 없어요. 옆에 있는 분하고 그렇게 좋은 분 내 옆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예요, 화목이. 이게 우리에게 닥쳐진 가장 큰 문제입니다. 현실이고. 화목이 성경에서 이제 어떤 의미로 사용이 되냐면 헬라어 카탈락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양자 간의 불편했던 관계가 어떤 대가를 치름으로 조정이 되고 회복이 되는 것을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화목에 있어서 꼭 필요한 게 있어요. 그게 뭐예요? 대가 치름이에요. 누군가 가운데 들어가가지고 무슨 대가를 치러줘야만 양자가 화목이 될 수 있는 거예요. 영어로는 reconciliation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을 한글에 표현을 하면요, 속죄라고 합니다. 속죄, 대속. 그래서 성경이 말씀하는 화목은 그냥 서로 뜻이 맞고 뭐 관계가 좋고 그냥 마음이 좀 통하고 그런 좋은 어떤 다정한 관계 이런 정도를 말씀하는 게 아니라 죄로 인해서 깨어진 관계, 하나님과 우리들의 관계가 예수님의 대속적인 죽음으로 말미암아 다시 화해가 되는 것. 그것이 구원이라고 선포하는 거예요. 그 구원을 얻은 우리들이 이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가지고 다른 인간, 사람 관계 사이에 들어가서 또한 화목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부터 16절 말씀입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무엇으로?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원수된 것을 십자가로 소멸하시고. 그래서 십자가의 모양을 보면 십자가가 어떤 모양으로 되어 있죠? 두 개의 막대기가 교체된 모양입니다. 위로부터 아래로 내려오는 막대기는 수직적인 의미로서 하나님과 나와의, 하나님과 죄인들 사이의 관계가 회복되어졌음을 말씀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죄값이 다 치루어졌고 그 대가 치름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받았음을 의미하는 것이 십자가의 이 수직적인 막대기의 의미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는 수평적인 막대기의 의미도 있죠. 이것은 사람들과의 관계 또한 어떻게 회복이 될 수 있는가? 우리 인격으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하심을 통해서 믿는 성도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서 화목시킬 수 있는 것이고, 인간관계의 온전한 관계 회복은요, 예수님 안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유일한 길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담과 하와는요, 탓을 했어요. 다 네 탓, 남 탓을 했습니다. 그리고 죄의 탓을 한 거예요. 그 탓 가지고서는요, 죄를 누군가에게 이렇게 돌리는 방법 가지고서는 우리가 화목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영적 화목이든 사람들 사이에서의 인간적인 화목이든 예수님으로만 가능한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 일어난 놀라운 사건 하나를 말씀합니다. 화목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예수님께서 화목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고 그것이 상징적으로 어떻게 보여졌는지를 말씀하는 중요한 사건이 하나 나옵니다. 그것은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이었습니다. 성소에 있었던 휘장이 찢어져서 둘로 갈라지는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구약시대에는 성막이 있었습니다. 장막이라고도 했고요. 텐트식, 이동식 성전입니다. 그 성막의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세 개의 구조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우리 교회의 어떤 그 모습으로 좀 비유하자면 우리 교회 주차장 마당이 있죠. 그리고 이제 본당 안에 이제 들어옵니다. 그리고 본당 안에 있을 때 성도님들이 앉아 계시는 자리가 있고 제가 이제 말씀을 선포하는 자리가 있잖아요. 성막도 똑같았습니다. 성막에 뜰이 있었습니다. 일반 하나님의 백성들은 성막 뜰까지만 올 수 있었습니다. 성전 안으로 못 들어와요. 성막 안으로. 그리고 성막 안에는 이제 누구만 들어오냐면 제사장들만 들어오는데 성막 안에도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성소라고 하는 일반 제사장들이 들어왔던 곳이 있었고 아마 우리 성도님들이 앉아 계신 그 부분이겠죠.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휘장이 하나 쳐 있습니다. 천이 이렇게 쳐 있는 거예요. 그것을 휘장이라고 하고 그 휘장 안쪽을 지성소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를 못합니다. 먼저는 성막의 뜰까지 와서, 성막의 뜰에 뭐가 있냐면 번제단이 있습니다. 거기서 동물을 죽이는 거예요. 그리고 동물의 피를 가지고서 이제 거기서 속죄 의식을 하게 됩니다. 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그렇게 직접 못 나오게 하셨을까? 성막 안으로 들어오게도 못하시고 성막 뜰까지만 오게 하셨을까? 그리고 왜 동물에 잡아가지고 동물의 피를 가지고 속죄 그 제사를 드리게 하셨을까? 이것은 하나님 앞에 나오는 자가 얼마나 정결해야 함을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죄를 가지고서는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갈 수 없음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우리 안에 있는 이 죄가 있음을 우리가 알고 있는데 이 죄를 가지고 어떻게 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 우리의 죄를 무엇으로 씻을 수 있을까? 그게 되지가 않습니다. 우리가 목욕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입고 있었던 옷을 빨아서 입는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머리를 단정하게 빗고 정화수를 떠놓고 그냥 손바닥에 이 지문이 없어질 정도로 그냥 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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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빈다고 해서 우리의 죄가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동물 제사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죄값을 치르기 위해서 희생이 필요하다. 피가 필요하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로 하여금 번제단에 와서 동물을 죽이고 그 피를 가지고서 번제단에도 뿌리고 그 동물을 또 태워가지고 속죄 의식을 하게 하셨던 겁니다. 원래는 내가 그 죄값을 가지고 저 동물처럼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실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내가 죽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동물을 대신해 가지고 그 동물에다 내 죄를 전가시키고 그 동물의 내 죄를 대신해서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약의 성막 제도를 통해 가지고 미리부터 보여주셨던 이 죄 용서의 방법은요, 죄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다였습니다. 대속의 대가가 필요하다입니다. 대신 무엇인가가 내 대신 죽어야, 피값이 있어야지 죄를 용서받을 수 있음을 말씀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왜 하나님께서 성막 안에다가 지성소를 구분하시고 또 성소를 구분하시고 거기다가 휘장으로 막아 놓으셨을까?
지성소에는 누구만 들어갈 수 있냐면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1년에 딱 한 번만 들어갑니다. 7월 10일 날 속죄일 날. 만약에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가게 될 때에 제사장 스스로가 어떤 죄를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지성소 안으로 들어가면 대제사장은 즉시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럼 어느 대제사장이 그 완전한 그 깨끗한 몸을 가지고서 온전히 회복된 그런 죄 사함 받은 그 몸을 가지고서 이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을까? 아무도 그렇게 들어갈 수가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대제사장에게 또 정결의식을 하게 하시는 거예요. 대제사장의 옷을 벗게 하시고 세마포 옷을 벗게 하시고 몸을 깨끗하게 씻게 하시고 또 자기 죄를 위해서 속죄의 제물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대제사장 역시 속죄의 어떤 그 제사를 통해 가지고 자기 자신의 몸을 정결하게 한 후에야 지성소 안으로 들어갈 수 있었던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죄를 용서하실 때 대제사장을 통해서 용서를 해주시는 걸까요? 이것은 아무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고 중보자가 필요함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대신 중간에 서 있을 수 있는 사람, 중재자, 중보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만 하나님께서 그 제사장을 통해서 그 죄 용서받았으면 선포할 수 있게 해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이 백성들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고 지성소 안에 들어가서 그 모든 속죄의 의식을 다 치르고 나서 다시 나와서 선포를 해주는 겁니다. 대제사장이 선포를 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예배를 받으셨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하셨다. 그 모든 죄값을 다 치러주셨다. 그때서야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속죄함을 얻을 수가 있었던 겁니다. 이게 성막의 의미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휘장의 의미가 또 뭐냐면요. 이제 성막의 시대가 끝나고 솔로몬 시대가 되면 이제 성전을 짓죠. 건물로 된 성전을 짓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헤롯 성전이 있었습니다. 훨씬 더 규모가 커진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헤롯 그 성전 안에 이제 성소하고 지성소를 가로막고 있었던 그 휘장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었냐면 훨씬 크기가 커졌어요. 그래서 일단 이 천정에서부터 아래까지 내려오는 휘장의 그 길이가 22.4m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긴 겁니다. 그리고 이제 넓이가 한 11.2m 정도 되는 거고, 이 휘장의 두께가 중요한데요. 휘장의 두께가 약 9.34cm입니다. 그러니까 휘장이 저희 생각으로는 그냥 커튼 같은 것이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냥 하늘하늘거리는, 이렇게 바람이 이렇게 훅 불면 이렇게 쉽게 이렇게 흔들릴 수 있는 그런, 누구나 이렇게 그냥 휙 하면 이렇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얇은 어떤 천 같은 걸로 저희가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휘장이 상당히 두껍습니다. 한 10cm 정도 되는 엄청난 두께의 천으로 만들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휘장을 거는 데만 워낙에 무거웠기 때문에 4개의 기둥이 필요했습니다. 이 휘장은요, 천이 아니고 담인 거예요. 담. 하나님의 백성들이 아무도 그 담을 뚫고 지성소에 나아가서 하나님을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막혀 있다라는 의미인 거예요. 구약시대 성막을 만들 때에도 그 성막을 만들 때에 네 가지의 실을 가지고서 거기다가 이제 만들게 되는데, 네 가지의 실을 서로 연결시켜 가지고 거기 보면 이제 청색, 자색, 홍색, 하얀색 실을 서로 연결시켜서 휘장을 지었습니다. 청색은 생명, 자색은 왕의 색깔이었기 때문에 고귀함, 또 홍색은 피 색깔이니까 희생, 또 흰색은 정결함을 의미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이렇게 수를 놓아서 그림을 그려 놓았는데 그룹 천사들, 날개를 가지고 있는 그 천사들의 이미지를 그 휘장 안에다가 새겨놨습니다. 그러니까 보호예요, 보호. 막는다. 아무도 들어갈 수 없다. 그 누구도 이 휘장을 젖히고 들어갈 수 없다. 이게 바로 휘장의 의미였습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나 예수님이 계셨던 그 시대만 해도요, 아직 율법의 시대였기 때문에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동물 제사도 필요했고 대제사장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리고 막혀 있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막혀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을 때에, 예수님께서 골고다에서 십자가 위에서 이제 6시간 그 고통을 당하시고 예수님께서 돌아가셨을 그때에 놀라운 사건이 벌어집니다. 성전 안에 있었던 그 휘장이 어떻게 됩니까? 찢어집니다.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고 둘로 쫙 갈라지는 거예요. 이것이 엄청난 영적인 의미들을 가지고 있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에 그 사건을 보고 있었던 백부장이 있었는데, 그 백부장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옆에서 보고 있었습니다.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는 모습을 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람들로부터 소식을 듣게 됐겠죠. 성전 안에 있었던, 헤롯 성전 안에 있었던 휘장이 절대 자연적인 방법으로 찢어질 수 없는 그 두꺼운 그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고 둘이 됐다라는 그 소식을 백부장이 아마 듣게 되었겠지요. 그때 백부장이 고백을 해요. 놀라운 신앙의 고백을 합니다. 그 고백은 예수님께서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셨도다. 이 고백을 이제 백부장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 있었던 그 휘장이 찢어진 것하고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하고 뭔가 깊은 연관이 있음을 백부장이 알았던 거예요. 과연 그 의미가 무엇이었을까? 그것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는 영적인 의미 또한 그것이 무엇일까? 성소 휘장이 찢어졌다는 것이. 히브리서 10장 19절부터 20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 보시고 같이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휘장이 뭘 의미했던 거라고요? 예수님의 몸, 예수님의 육체를 의미했다 말씀을 합니다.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것은 예수님의 몸이 십자가에서 찢어져 죽임 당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리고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아무도 들어갈 수 없었던, 보통 사람들이 들어갈 수 없었던 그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이제 새로운 길이 열렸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산길, 은혜의 길, 영적인 길이 열렸음을 의미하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더 이상은 이제 동물 제사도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도 필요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스스로 화목 제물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이 스스로 대제사장이 되신 거예요. 화목제물과 대제사장의 역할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 역할은 오직 누구만 하실 수 있는 겁니까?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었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의 신분도 바뀌었습니다. 우리의 신분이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영적인 제사장이 됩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이제는 동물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아니고, 동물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도 아니고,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는 우리가 영적인 제사장으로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믿음의 길입니다. 믿음이 있는 예수님을 믿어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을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지 아니하시고 아직까지도 이 휘장이 찢어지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아마 저희들은 이렇게 교회 안에 들어와서 예배를 드릴 수 없었을 거예요. 여전히 저 교회 마당 바깥에서 어떤 의식을 통한 율법을 통해서 예배를 드렸어야 했을 겁니다. 그리고 중재자가 필요했겠죠. 사실 오늘날 로만 캐톨릭 천주교에서는 여전히 이 교황이나 신부님들이 이 중재자 역할을 한다고 가르칩니다. 잘못된 거죠. 천주교에서는 죄를 지면 어떻게 하죠? 자기가 직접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회개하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신부님을 찾아갑니다. 그리고 고해성사를 하는 거예요. 마치 신부님이 하나님과 나 사이에 중재자 같은 역할을 한다고 아직까지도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잘못된 것이죠. 이제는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누구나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산 길이 열렸습니다. 그게 예수님의 십자가의 의미이고 휘장이 찢어진 의미인 거예요. 그래서 로마서 5장 10절에서는 그 구원의 의미를 이렇게 선포를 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죄의 삯은 사망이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갈 수도 없는 그러한 영적인 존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고 내 모든 죄를 예수님에게 다 전가를 시키셨습니다. 그리고 나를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내 모든 죄를 대신 지시고 예수님께서 그 몸을 찢어 주셨습니다. 그 대가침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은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엄청난 은혜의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닙니다. 값진 은혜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대속 제물이 되셔서, 속죄 제물이 되셔서, 화목 제물이 되셔서 나의 모든 죄를 대신 다 짊어지시고 죽으셨기 때문에 그 피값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이 구원받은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되어주셨습니다. 중보자가 되어주신 거예요. 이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새로운 길, 생명의 길, 구원의 길로 나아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하나님과 우리들을 막고 있는 담은 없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를 가로막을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몸이 찢으심으로 말미암아, 성소의 휘장이 찢겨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예배하고 찬양하고 은혜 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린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예수님께서 길과 진리와 생명이 되어 주셨고 휘장이 찢어짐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길이 열려서 하나님 은혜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길이 열렸음을 인하여서 그 앞에서 감사하고 감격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는 반드시 우리의 죄를 해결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그 죄 해결함의 방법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떤 율법적인 방법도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해졌음을 확실하게 고백하고 또 우리가 내 죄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정말 정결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내게 이루신 이 화목의 구원, 화목하게 하신 것, 십자가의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가 마음속에 깊이 간직하고 이제 우리가 화목받은 자로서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아 다른 사람들 사이에 들어가서 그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져 있다라면 그것을 화목시켜주고 또 사람 사이에 있는 여러 가지 불편한 모든 관계들, 어려운 관계들을 화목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화목의 직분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